어느 날 문득 그런 생각이 든다. 왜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과의 관계가 점점 줄어들까? 예전엔 친구도 많고 연락도 자주 했는데 이제는 대화가 어색하고 마음을 나눌 사람도 점점 줄어든다. 처음엔 외로워서 불안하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시간이 지나면 그 외로움 속에 이상한 평화가 찾아온다. 왜일까? 나이 들수록 혼자가 되어야 하는 이유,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보려 한다. 젊을 때 우리는 언제나 누군가와 함께였다. 친구와 연인과 동료와 어울리며 세상이 꽉 찬 것처럼 느껴졌다. 누군가의 시선 속에서 자신을 확인했고 누군가의 인정이 있어야 안심했다. 하지만 나이를 먹을수록 그 관계들이 하나씩 정리된다. 그리고 남는 건 결국 자신뿐이다. 사람들은 그것을 외로움이라고 부르지만 실은 자연스러운 성장의 과정이다. 혼자가 된다는 건 고립이 아니다. 진짜 혼자라는 건 나 자신을 다시 만나는 시간이다. 젊을 때는 세상이 너무 시끄럽다. 사람들의 말, 사회의 기준, 기대, 경쟁, 그 속에서 나는 늘 비교당하고 흔들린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알게 된다. 그 많은 소음 중에서 진짜 나의 목소리는 얼마나 작았는지. 그래서 사람들은 결국 혼자 있어야 자신을 다시 듣게 된다. 혼자가 되면 처음엔 허전하다. 누군가에게 말하고 싶고 위로받고 싶다. 하지만 시간이 조금 더 지나면 깨닫게 된다. 내가 찾던 위로는 사실 내 안에도 있었다는 걸. 사람에게 의지할 때는 늘 실망이 따라온다. 그 사람도 나처럼 불완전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자신에게 기대기 시작하면 비로소 안정감이 생긴다. 내가 나의 가장 큰 친구가 되는 순간 외로움은 사라지고 고요가 찾아온다. 나이 들수록 혼자가 되어야 하는 이유는 단순하다. 인생의 후반전은 나에 대한 싸움이기 때문이다. 젊은 시절은 세상과의 싸움이었다. 더 잘하고 싶고 더 인정받고 싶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깨닫는다. 진짜 싸움은 세상이 아니라 내 안의 두려움, 집착, 미련과의 싸움이라는 걸. 그 싸움은 혼자서만 할 수 있다. 사람들과 너무 엮이면 나는 내 중심을 잃는다. 다른 사람의 감정에 휘둘리고 그들의 기준에 맞춰 내 삶을 조정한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것은 피곤해진다. 그래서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거리를 두기 시작한다. 혼자가 되기 위한 준비다. 그것은 쓸쓸함이 아니라 자기 보존이다. 혼자 있는 시간은 나를 단단하게 만든다. 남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세상의 변화에도 흔들리지 않는다.
혼자 있는 사람은 생각이 깊다. 조용히 자신을 들여다보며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무엇인지 알게 된다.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살면 늘 소란스럽다. 하지만 고요 속에서는 진짜 내가 들린다. 그것이 인생의 후반에 가장 필요한 지혜다. 젊을 때는 관계가 인생의 전부처럼 느껴진다. 친구가 많아야 행복하고 인정받아야 살아있는 것 같다. 하지만 나이를 먹으면 안다. 관계가 많다고 마음이 채워지는 게 아니라는 걸. 오히려 관계가 많을수록 마음은 산만해진다. 진짜 중요한 사람은 몇 명 안 된다. 그리고 그 몇 명조차도 언젠가 각자의 길로 간다. 그걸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는 진짜 어른이 된다. 나이 들어 혼자가 되어야 하는 또 하나의 이유는 인생의 무게가 달라지기 때문이다. 젊을 땐 열정으로 버틸 수 있었지만 나이가 들면 마음의 여유가 더 중요해진다. 누군가와의 관계는 그만큼 에너지를 쓴다. 그래서 점점 사람을 가리게 된다. 진심이 아닌 관계, 억지로 맞추는 대화, 의무적인 만남이 점점 피곤해진다. 이제는 누군가를 이해시키려는 노력보다 나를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해진다. 세상은 혼자 설 수 있는 사람에게만 자유를 준다. 누군가의 존재에 의존하지 않고도 행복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만이 진짜 강하다. 젊을 때는 함께 어울리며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시기라면 나이가 들수록 홀로 설 줄 아는 법을 배워야 한다. 그게 인생의 균형이다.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생각이 깊어진다. 사소한 일에 덜 흔들리고 감정이 차분해진다. 그때서야 세상을 다른 눈으로 보게 된다. 예전엔 미워했던 사람도 이제는 이해하게 된다. 그때는 몰랐지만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고군분투하고 있었다는 걸 안다. 혼자 있는 시간은 사람을 더 따뜻하게 만든다. 혼자라는 건 결국 자신과의 대화다. 내 마음이 진짜 원하는 게 무엇인지, 내가 두려워하는 게 무엇인지, 그걸 마주할 용기를 주는 시간이 혼자 있는 시간이다. 남과 함께 있을 때는 절대 들리지 않던 내 안의 목소리가 들려온다. 그 목소리가 점점 선명해질수록 우리는 더 단단해진다. 사람은 누구나 언젠가는 혼자가 된다. 부모님도 친구도 사랑하는 사람도 결국은 떠난다. 인생의 마지막은 늘 혼자다. 그래서 나이 들어 혼자가 되어야 하는 이유는 그 마지막을 두려워하지 않기 위해서다. 혼자 있을 줄 아는 사람은 이별이 와도 무너지지 않는다. 그들은 이미 자신 안에서 평화를 배웠기 때문이다. 나이가 들면 인간관계의 밀도보다 거리감이 더 중요해진다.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거리. 서로를 얽매지 않고 각자의 삶을 존중하는 관계가 편하다.
혼자 있을 줄 아는 사람은 타인에게도 자유를 준다. 그래서 오히려 그런 사람 주변에는 진짜 인연이 남는다. 혼자 있는 건 외로움의 동의어가 아니다. 외로움은 누군가를 잃어서 오는 감정이지만 고독은 자기 자신을 얻어서 오는 평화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외로움을 피할 수 없다. 하지만 고독을 배운다면 그 외로움은 더 이상 고통이 아니다. 오히려 내면의 성장을 위한 침묵이 된다. 젊을 땐 사람이 많을수록 행복하다고 믿었다. 하지만 인생을 조금 더 살아보면 안다. 행복은 관계의 수가 아니라 마음의 깊이에서 온다는 걸. 혼자 있을 때 평온한 사람만이 함께 있을 때도 진짜 행복할 수 있다. 결국 혼자가 되는 건 행복의 연습이다. 혼자 있는 시간에는 과거를 돌아보게 된다. 그동안 누구를 미워했는지, 누구에게 상처를 줬는지, 또 어떤 일에 너무 집착했는지. 그 회상 속에서 우리는 조금씩 내려놓는다. 그렇게 마음의 짐을 덜어낼 때 비로소 자유로워진다. 나이가 들수록 혼자가 되어야 하는 이유는 그 내려놓음을 배우기 위해서다. 젊은 날의 사랑은 뜨겁고 불안하다. 하지만 나이 들어 만나는 사랑은 다르다. 혼자 있어도 괜찮은 사람이 되어야 진짜 사랑을 할 수 있다. 의존이 아닌 존중, 소유가 아닌 공감으로 사랑할 줄 아는 사람. 혼자 있는 시간을 견딘 사람만이 그런 사랑을 할 수 있다. 그래서 혼자라는 건 사랑의 전 단계이기도 하다. 많은 사람들이 혼자 있는 걸 두려워한다. 하지만 사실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건 혼자 있지 못하는 사람이다. 혼자 있지 못하면 항상 누군가에게 매달리게 된다. 그리고 그 매달림은 결국 자신을 더 외롭게 만든다. 진짜 강한 사람은 혼자 있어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다. 혼자 있는 시간은 삶의 본질을 깨닫게 한다. 사람을 미워할 필요도 세상을 원망할 이유도 사라진다. 모든 건 결국 흘러간다. 그걸 받아들이는 순간 마음이 편해진다. 나이가 들수록 혼자가 되어야 하는 이유는 인생의 속도를 늦추기 위해서다. 이제는 더 이상 달릴 필요가 없다. 멈춰서 내 안을 들여다볼 때 비로소 인생의 의미가 보인다. 혼자가 되는 건 퇴보가 아니라 진화다. 세상과 부딪히며 쌓인 상처를 치유하고 남의 기준이 아닌 자신의 기준으로 살아가기 위한 과정이다. 혼자 있을 때의 고요함은 결국 자신을 회복시키는 시간이다. 그 시간은 때로는 아프지만 그 아픔 속에서 새로운 나를 만나게 된다. 결국 나이가 들수록 혼자가 되어야 하는 이유는 단 하나다. 그래야 진짜 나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이다. 남의 시선이 아닌 나의 시선으로, 남의 말이 아닌 내 마음의 소리로. 혼자라는 건 자유다.
그 자유를 느낄 수 있을 때 우리는 더 이상 외롭지 않다. 세상은 여전히 시끄럽지만 내 안은 고요하다. 그리고 그 고요함이야말로 인생 후반의 가장 큰 축복이다.